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요즘 재밌게 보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사장으로 승진한 이서진이 멕시코 바칼라르에서 분식점 차려서 가게 운영하는 서진이네 금요일마다 챙겨보고 있는데 영업이 어느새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더라고요. 너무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챙겨보려고요. 분식 메뉴 하나하나가 먹음직스럽고 군침이 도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불라면을 따라 해먹으려고 합니다. 서진이네 불라면, 불닭볶음면, Let's get it! 화끈한 매운맛 서진이네 불닭볶음면입니다. tvN 서진이네 PPL 기념 서진이네 불닭 에디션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출시 하루 만에 품절 대란이 일어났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기더라고요. 서진이네 불닭 에디션은 공식몰 뿐만 아니라 편의점, 쿠팡, 오프라인 할인점, 마트 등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불닭 소스도 서진이네 불닭 에디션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한 팩에 오 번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넉넉하게 먹으려고 세 팩 쟁겨 놓았습니다. 저는 사실 불닭볶음면 매니아거든요. 불닭 매운맛 지표 기준으로는 사 단계에 속합니다. 저는 불닭 매운맛 지표에서 삼에서 사 단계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서진이네 불닭볶음면 조리해 볼 텐데요. 기본 구성은 쫄깃하고 도톰한 면발과 불닭소스, 후레이크로 구성되어 있고요. 끓는 물 육백 밀리리터에 면을 넣고 약 오 분간 끓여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물 여덟 스푼 정도를 남기고 물을 따라 버린 후에 액상 스프를 넣고 약한 불 위에서 약 삼십 초간 볶아줍니다. 다 볶아준 뒤 불을 끄고 볶음 참깨와 구운 김 후레이크를 뿌려 잘 비벼줍니다. 참 간단하고 쉽죠? 와, 먹을수록 중독되는 매운맛인데요. 막 그렇게 맵지는 않은데 먹다 보면 맛있게 맵습니다. 제가 사실 맵찔이었는데 불닭볶음면으로 인해 맵부심이 생겼습니다. 입맛 당기는 완벽한 매운맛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찾는 불라면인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자꾸만 끌리는 매운맛이라 입으로 계속 향하네요.
레시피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다른 재료와 함께 할 때 더욱 시너지를 발휘하여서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 더 맛있는 불닭볶음면을 즐길 수 있다는 점. 멕시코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매콤한 불메뉴답습니다. 불닭만큼 화끈하고 멕시코보다 뜨거운 tvN 서진이네 불닭볶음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